연대감, 소속감 활용. 잠재 고객과 친밀한 관계 되기 위해서는 둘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다면 크게 도움이 된다. 그리고 잠재 고객은 사회적 지위가 올라갈수록 자신이 사업, 업계, 삶 등에 진지한 관심을 가진 사람들과 더불어 연대를 맺고, 맺고 교류하고 싶어한다. 자신이 표적으로 삼고 있는 의사결정권자들이 속해 있는 업계의 단체들과 유다, 유대관계를 맺는 변호사는 여러 가지로 경쟁력을 더 확보할 수 있다. 선행되어야 할 전제는 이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일이다. 자신들이 몸담고 있는 업계의 단체와 관계를 맺고 그 단체의 발전을 위해, 위해 시간과, 관, 시간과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는 변호사를 볼 때 그들은 그 변호사가 진지한 열정이 있다고 여긴다. 우선 기존 고객들을 파악해서 그들이 어떤 업계지를 읽는지, 어떤 단체에 속해 있는지, 어떤 취미는, 취미를 가졌는지 알아야 한다. 그 업계지와 단체에 대해 충분한 연구를 하고 그들에게 의미 있는 이슈를 파악하고 그들이 고민이 무엇인지 아는 일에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 그리고 그 협회에서 활동을 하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주는 일에 직접 참여하는 것이다. 협회가 의미 있는 타켓이, 타깃이 되는 이유는 그 모임의 리더급과 관계를 부드럽게만 열 수 있다면 그 안에서 추가적인 수임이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이다. 개별적으로 잠재 고객에게 공을 기울이는 것은 노력에 비해 부가가치가 적은 반면 같은 이익을 공유하는 그룹에게는, 그룹에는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전문가로 인식만 되면 그 다음에는 평탄한 길이 열리게 된다. 여성 씨이오를 타깃으로 한 경우 어느 지역에나 있는 성공한 여성들이 가입한 경제단체를 컨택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그 단체에 가입하여 열성적으로 활동하면 직접 수임을 얻기도 하고 주변 인맥을 통한 소개 수임도 연이어 받게 될 것이다. 해당 단체에서 발행하는 기관지를 읽고 위원회에 속해 열심히 뛰고 자원연설을 하고 기관지나 해지에 글을 실린다면 의심의 여지 없이 전문 변호사로 자림하게 될 것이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들, 전문가들과 연합하여 세미나를 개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다만 이것을 준비하기에는 적지 않은 노력이 필요하고 구성인원이 포트폴리오를 짜는 수고가 전제되어야 한다. 당장 시도하기보다는 다른 비즈니스 개발 활동을 통해 탄력을 받은 후 수익 흐름이 안정적일 때 더 큰 도약이, 더 큰 도약이 필요할 때가 제격이다. 지역 유지 발굴. 지역 상공회의소로 가서 그 지역에 있는 지역 클럽 리스, 클립, 클럽 리스트와 현재 회장직을 맡고 있는 사람들의 연락처를 알아낸다. 그리고 한 명씩 방문을 한다. 저는 새로운 지역으로 이사를 가면 클럽 회장님과 같이 중요한 리더분들 찾아뵙곤 합니다. 라면서 물꼬를 튼다. 만나서는 내 이야기가 아닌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는 데 주력해야 하고 업적에 대한 치하, 업계에 대한 공감을 제대로 전해야 한다. 헤어지고 나서는 반드시 손편지를 써서 진한 인상을 남긴다. 이후 관계가 진전이 되면 그 클럽 회원들을 위한 연사로 초대받을 수 있고 무료 자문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다. 얻으려면 먼저 줘야 한다. 그 모임에서 그만한 유지를 또 만나게 될 것이므로 명함을 잘 보관하고 tourist를 만들어 개별 방문을 실시한다. 해당 리더들이 속한 단체나 소속 단체 간행물들을, 간행물을 정독하고 글을 기고한다. 기고한 기사를 다시 재사용하거나 변경하여 멀티마케팅의 토대로 삼는다. 한번 물꼬가 터지면 계속 추가적인 비즈니스의 기회가 열릴 것이다.
처음에 부하가 많이 걸리고 힘들겠지만 일단 가속이 붙으면 신나고 보람되는 오묘한 법칙은 여기에도 적용된다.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런 관계 형성은 오랫동안 인간관계를 돈독히 쌓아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실한 자세가 필수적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애초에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지역에서 나름 출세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자신을 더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경향이 강하다. 이러한 심리를 적극 활용할 줄 알아야 비즈니스 기회가 열린다. 이들은 주목을 끌, 끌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딘지 간다. 따라서 지역 유지들이 돋보이게 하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변호사를 대상으로 성공 일화를 발표하는 모임도 효과가 강력하다. 그들 스스로 자신을 자랑하게 하여 신세를 졌다고 느끼게 하라. 중소기업 사장들을 고객으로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보다 그들이 사업에 관해 질문을 하는 것이고 이를 통해 그들에게 필요한 법률 서비스를 제안할 수 있다. 한두 번의 만남으로 쉽게 이루어지는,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지속적으로 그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소스로 자리 잡을 때까지 물밑 작업은 계속 유지해야 한다. 그들이 무엇을 하고 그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이며 관심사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야 한다. 이들과 유무선, 유무선으로 꾸준한 연락을 하는 것이 좋다.